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여행을 가실 때 공항에서 꼭 쓰실 수 있는 아주 쉬운 영어 표현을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긴 문장은 필요하지 않아요. 짧게, 크게, 또박또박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와 함께 천천히 여러 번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체크인하고 싶어요. 영어로는 check-in, please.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Check-in, please. 이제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Check-in, please. 아주 잘하셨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크게 해보겠습니다. Check-in, please. 인천행 체크인하고 싶어요. 영어로는 check-in for 인천. 같이 말씀해 보시겠어요? Check-in for 인천. 여기 제 여권이에요. 영어로는 here, passport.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Here, passport. 이제 같이 해보실까요? Here, passport. 좋습니다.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말씀드리면 Here is my passport. 따라해보세요. Here is my passport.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Here is my passport. 창가 자리 주세요. 영어로는 window seat, please. 같이 해보실까요? Window seat, please. 한 번 더 조금 크게. Window seat, please. 통로 자리 주세요. 영어로는 aisle seat, please. 따라해보세요. Aisle seat, please. 앞쪽 자리 주세요. 영어로는 front seat, please. 한 번 더 front seat, please. 짐 하나 있어요. 영어로는 one bag. 같이 말씀해 보세요. One bag. 한 번 더 크게. One bag. 짐은 없어요. 기내 반입만 있어요. 영어로는 no bag. Carry on only. 다시 no bag. Carry on only. 한 번 더 같이 해볼까요? No bag. Carry on only. 가방 두 개 있어요. 영어로는 two bags. 따라해보세요. Two bags. 출입국 심사 어디예요? 영어로는 immigration. 따라해보세요. Immigration. 한 번 더 같이 해보겠습니다. Immigration. 화장실 어디예요? 영어로는 restroom. 같이 해보실까요? Restroom. 아주 잘하셨습니다. 오늘은 공항에서 꼭 쓰실 수 있는 아주 쉬운 영어 표현을 연습해 봤습니다. 길게 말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짧게, 또박또박, 그리고 자신있게 말씀하시면 충분합니다. 오늘 배운 표현은 check-in, please, here, passport, window seat, please, one bag, gate 25. 이 다섯 가지입니다. 이제 실제 상황처럼 간단한 대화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Hello, check-in, please, passport, here, passport. Do you have bags? One bag. Do you want window seat or aisle seat? Window seat, please. Aisle seat, please. Thank you. Gate 25. Gate 25. Thank you. 아주 잘하셨어요. 실제로는 이렇게 간단하게만 말씀하셔도 충분합니다. 오늘은 공항에서 꼭 필요한 표현과 간단한 대화를 연습해 보셨습니다. 소리 내어 여러 번 해보시면 훨씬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